우유 한 잔이 에너지가 되기까지 몸속 대사 여행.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바로 우리가 먹는 음식, 특히 우유 한 잔이 몸속에서 어떻게 에너지로 바뀌는지 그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는 건데요. 이 여정 속엔 무려 6개의 스테이지가 있고 각 단계마다 효소라는 특별한 도우미들이 등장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락타아제부터 미토콘드리아까지 몸속에서 벌어지는 에너지 모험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 락타아제의 첫 분해 쇼. 여러분, 우유 좋아하시죠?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우유만 마시면 속이 부글부글, 가스 차고 설사도 하고 난리가 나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소장에 있는 락타아제라는 효소가 부족하거나 잘 안 작동하기 때문이에요. 우유 속에는 락토오스, 즉 젖당이라는 당분이 들어있는데 이걸 몸이 흡수하려면 포도당 갈락토오스라는 두 개로 나눠야 해요. 그 일을 해주는 게 바로 락타아제죠. 락타아제는 소장 벽에 붙어 있다가 우유 속 락토오스가 딱 지나가면 어이, 너 여기서 잘라야지 하고 정확하게 두 조각으로 분해합니다. 이렇게 자른 당분은 이제 흡수될 준비 완료. 소장에서 혈관으로 쏙. 이제 작게 쪼개진 포도당과 갈락토오스는 소장 벽의 작은 문을 통해 혈액 속으로 쏙 들어갑니다. 이건 마치 통행증을 가지고 문을 통과하는 VIP 손님 같죠. 몸속으로 흡수됐다는 건 이제 에너지로 바뀔 수 있는 준비가 완료됐다는 뜻이에요. 세포 속 공장 첫 가동. 혈액을 타고 온 포도당은 이제 세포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 안에서 해당 과정이라는 과정이 시작되죠. 이게 뭐냐면 포도당을 피루브산이라는 작은 조각으로 쪼개는 작업이에요. 쪼개는 도중에 ATP라는 에너지 조각과 NADH도 함께 만들어져요. 즉, 이건 1차 에너지 생산 공장이라고 보면 됩니다. 포도당 한 개로 ATP 두 개가 생기니까 아주 중요한 단계죠. 이제 미토콘드리아로 들어갑니다. 피루브산은 그냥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이제 세포 안에 미토콘드리아로 들어갑니다. 미토콘드리아는 일명 에너지 발전소라고 불리는 장소예요. 피루브산은 여기서 아세틸-CoA라는 물질로 다시 한번 변신합니다. 이건 마치 시트르산 회로로 들어가기 위한 입장권 같은 역할이에요. 시트르산 회로에서 열심히 돌자 아세틸-CoA가 미토콘드리아 안으로 들어가면 본격적으로 시트르산 회로가 돌아가기 시작해요. 여기서 하는 일은 딱 하나. ATP, NADH, FADH 같은 에너지 물질을 마구 생산하는 거죠. 돌고 도는 회로 안에서 에너지 재료들이 하나둘 만들어지고 이제 진짜 최종 단계를 향해 가게 됩니다.
전자전달계 에너지 폭발 구간. 드디어 마지막 단계. 지금까지 만든 NADH와 FADH는 미토콘드리아의 내막에 있는 전자전달계에 전자를 넘겨요. 이 전자가 일련의 복잡한 터널을 통과하면서 마치 발전소에서 전기를 만드는 것처럼 엄청난 양의 ATP를 만들어냅니다. 이 ATP가 바로 우리 몸이 움직이고 뛰고 말하고 심장이 뛰는 데 필요한 진짜 에너지예요. 이 모든 과정 요약하면 이래요. 락타아제가 우유 속 당을 두 조각으로 자르고 그 당분이 소장에서 혈액으로 흡수되고 세포질에서 해당 과정으로 1차 에너지 생성, 피루브산이 미토콘드리아로 들어가 시트르산 회로에서 에너지 물질 생성, 전자전달계에서 ATP로 변환. 이게 바로 여러분이 먹는 우유 한 잔이 에너지로 바뀌는 놀라운 여정입니다. 이야 여러분, 우유 한 잔 마시는 게 이렇게 복잡하고 정교한 시스템이었다니 놀랍지 않으신가요? 효소들은 마치 몸속의 작은 장인들처럼 각자 정해진 위치에서 묵묵히 자기 역할을 해냅니다. 그리고 이 과정 중간중간 독성 물질인 알데히드의 공격도 있는데요. 이걸 막아주는 ALDH 해독 효소가 없으면 이 멋진 시스템도 제대로 작동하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는 먹는 것 하나하나에도 감사하고 몸을 잘 돌봐야 한다는 거죠. 다음 강의에선 각 효소들이 알데히드에 어떻게 공격당하고 ALDH가 그걸 어떻게 막는지 이어서 풀어드릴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건강한 에너지로 하루를 채워보세요.